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60세 토끼띠예요.
응?
토끼라고 해서 순할 것 같지만 성격이 세신 분들이 많다고 했는데 이분들 성격 어떤가요?
예. 예. 아, 계묘생이에요. 60세면. 계묘생 토끼띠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조금 섬세하고 막 이제 이래야 될 것 같은데 조금 덤벙거리는, 그래서 이제 <laughs> 뭐 두 마리 토끼는 다 못 잡는다고 하는 말이 있듯이, 그러면서도 또 의외로 욕심이 많아.
그쵸, 그쵸.
그리고 또 자신감들이 많은 띠들이에요. 그래서 뭐를 해도 될 것 같고, 근데 그러다가 끝이 없어. 뜻은 커. 뜻은 큰데 절반쯤 가면은 이게 흐려져. 그래서 내 뜻을 다 끝까지 못 이루시는 분들이 꽤 많은 줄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격들은 급하지 또 막 이렇게 빨리빨리 진행 안 되고 이러면은 이 또 성격이 급하다 보니까 좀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60이면 이제 거의 말년에 접어들었다고 볼 수 있는데 이분들은 좀 초년에서부터 중년까지 지금까지 인생을 봤을 때 어떤 인생을 좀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을까요?
이 토끼 60세 이 계묘생 같은 토끼띠들을 보면은 그냥 이렇게 평탄하다고 보시면 돼. 그냥. 그래서 지금까지 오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큰 뜻을 못 이루시고 이렇게 크게 뭐 잘 되고 이러신 분들보다가 그냥 이렇게 일반 백성들처럼 사시는 그런 분들이 아마 태반일 거예요.
그냥 그러면은 가정도 그냥 잘 이렇게 이끌어 가시는 분들이 많나요?
똑같을 거예요, 아마. 거의 이 계묘생들이 가정이나 바깥일이나 이래 보면은 거의 비슷하게 하시고 가시더라고요. 보편적으로 보면은 바깥일이나 가정일이 이렇게 확연하게 뚜렷하고 이러지가 않고 이렇게 보면은 선이라는 게 늘 흐려.
그러면은 이분들은 좀 어떻게 보면은 이 인생에 또 굴곡이 있어야 또 재미가 있잖아요, 선생님.
네, 그쵸, 그쵸.
좀 재미가 좀 약간 듣기는 재미가 없을 것 같아요.
그쵸. 근데 본인들은 엄청 고민이지. 사실. 그러니까 그냥 그냥 사는 것도 어렵거든. 정말로.
그쵸.
큰 굴곡이 없는 것도 다행이지만은 그냥 그냥 이렇게 사는 것도 진짜 힘든 거거든요. 왜? 나도 남들만큼 조금 더 높이 가고 싶고 조금만 더 어떻게 좀만 받쳐주면은 비빌 언덕이 있으면 조금 더 잘 될 것 같기도 한데 그런 게 없이 그냥 내가 벌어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살아가는 것도 뭐 크게 쉬운 일은 아니죠.
그럼 올해 우리 이분들 운세는 좀 어떻게? 올해도 그냥 그렇게 간다.
너무 죄송한 얘기인데 어떡하죠? 그러네요.
<laughs> 그냥 올해도 그냥 그렇게 간다.
<laughs> 그러니까 크게 큰 변화가 없을 거예요. 이제 작년에 아마 이렇게 보면은 계묘생들이 이제 59수 수준이었잖아요.
네네네, 그쵸.
그래도 9수 전에 계묘생들은 크게 이렇게 변동수가 많았던 분들은 별로 없을 거예요. 오히려 60세가 돼가지고 오히려 올해가 더 조금 처지는 형국?
아,
보통 사람들이 9수에 꽂혀가지고 그거를 크게 얘기를 하니까 9수가 되면 다들 아, 나 9수인데 잘 넘어갈 수 있을까?
그쵸.
그 걱정을 하는데 굳이 안 그러셔도 된다는 얘기예요.
오히려 올해를 조금 더 조심을 하는 게 낫다 이거죠.
맞아요. 60세는 올해를 좀 조심하셔야 돼요.
아, 오케이. 60세 토끼띠 분들 중에서도 이렇게 선생님 말하시는 분들은 보편적으로 말을 한 거잖아요. 대부분 이렇다. 근데 또 이 성격과 또 아예 다르신 분들도 당연히 있겠죠.
그쵸.
그래서 와서 직접 방문해서 연, 월, 일, 시까지 넣어서 보면 아예 또 다른 점사가 나오기도 하니까.
당연하죠. 근데 이제 보편적으로 우유부단하신 분들이 많아.
알겠습니다. 오케이. 또 궁금하고 자세하게 알고 싶다면 와서 방문해서 상담하는 게 제일 정확하겠네요.
맞습니다. 조금 힘을 좀 내세요. 늘 보면은 이 계묘생들이 조금 처져 있는 격이 있어서 이걸 한다고 뭐 어떻게 되겠어? 이때까지 이랬는데 이러신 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달라질 수 있습니다. 분명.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